로또 번호 제천백구십 회차 무료 오 조합 구독 좋아요. 로또는 단순한 운의 게임이니 재미로만 참고하시고 과도한 기대나 투자는 삼가시는 것이 좋습니다. 행운을 빕니다. 이 조합을 바탕으로 일부 숫자를 교체해 보시는 것도 좋은 전략입니다. 혹시 당첨되면 커피 한 잔 사주셔도 좋아요. 인증샷 올려주시고요. 댓글도 올려주세요. 에이 구십 이십삼 이십칠 삼십칠 삼십팔 연속 번호 패턴 구와 십은 연속 번호 삼십칠과 삼십팔은 연속 번호 연속 번호가 두 쌍 존재하는 패턴은 비교적 드문 편입니다. 비 육 칠 이십삼 삼십오 삼십구 사십삼 연속 번호 패턴 육과 칠은 연속 번호 연속 번호가 한 쌍 존재합니다. 종합의견 이 번호 조합은 홀수가 매우 많은 오십일 특이한 패턴을 보입니다. 번호대별로는 비교적 고르게 분포되어 있으나 백십 번대에 연속된 두 숫자 육, 칠가 포함된 점이 특징적입니다. 후반부 번호들 삼십오, 삼십구, 사십삼은 비교적 일정한 간격 사칸으로 배치되어 있습니다. 씨 육십오, 십칠, 이십이, 이십구, 사십 연속 번호 패턴 연속 번호는 없습니다. 종합의견 이 번호 조합은 홀짝 비율이 삼십삼으로 균형을 이루고 있으며 천이십 번대에 집중된 분포를 보입니다. 삼십 번대 번호가 없는 것이 특징이며 번호 간 간격이 점점 넓어지는 패턴을 보이고 있습니다. 연속된 번호가 없어 비교적 고른 분포를 가진 조합입니다. 디 십팔, 이십삼, 이십구, 삼십, 삼십사 연속 번호 패턴 이십구와 삼십은 연속 번호 연속 번호가 한 쌍 존재합니다. 종합의견 이 번호 조합은 홀짝 비율이 삼십삼으로 균형을 이루고 있으며 번호대별로도 고르게 분포되어 있습니다. 이십구와 삼십이 연속 번호로 포함된 점이 특징적이며 번호 간격은 매우 불규칙적입니다. 이십, 십사, 십구, 이십사, 이십육, 이십팔 연속 번호 패턴 연속 번호는 없습니다. 종합의견 이 번호 조합은 짝수가 압도적으로 많은 오십일 특이한 패턴을 보입니다. 번호가 천이십 번대에만 분포되어 있고 삼십 번대 이상의 번호가 없는 점이 특징적입니다. 전체적인 범위 천이십팔가 좁은 편이며 번호 간격이 점점 좁아지는 패턴을 보이고 있습니다. 로또 번호 제천백구십 회차 무료 오 조합 구독 좋아요. 에이 구십 이십삼 이십칠 삼십칠 삼십팔 비 육십칠 이십삼 삼십오 삼십구 사십삼 씨 육십오 십칠 이십이 이십구 사십 디 일 팔 이십삼 이십구 삼십 삼십사 이 십 십사 십구 이십사 이십육 이십팔 즐거운 마음으로 로또를 즐기시길 바랍니다. 일 등 당첨을 기원합니다. 구독 좋아요.